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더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궁금해하셨고 지금도 저에게 개인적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바로 그것, 파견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파견 사업은 여러 곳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많은 선생님들을 선발하고 있는 기관은 국립국제교육원과 세종학당, 이 두 곳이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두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한국어 교원 파견 사업들이 어떤 사업인지 선발 공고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알아본 후에 이 기관에서 진행하는 사업의 장단점을 보고자 합니다. 국립국제교육원은 교육부 소속 기관으로 매년 한국어 교원을 파견하는 사업은 대표적으로 교원 해외 파견 사업과 해외 현지학교 한국어 교원 파견 사업이 있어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두 파견 사업 중에서 특히 교원 해외 파견 사업이 좀 더 인기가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더 많이 주거든요. 여튼 돈을 더 많이 주는 교원 해외 파견 사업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우리나라의 우수 교원에게 해외 교육 봉사활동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블라 블라 이에 참여할 대상자를 아래와 같이 공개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원 자격을 보면 지원은 크게 현직 교원과 예비 교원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예비 교원의 지원 자격을 보시면 종교사 자격증 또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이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 비고를 보시면 공통사항으로 영어 능통자라고 적혀져 있고 이 차 전형에서 선발 방법을 보시면 수업 시연을 영어로 하고 영어 면접도 진행한다고 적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외국인과 소통할 수 있고 수업도 진행할 수 있으셔야 현실적으로 선발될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 파견 나간 선생님께 물어보니까 대부분의 수업은 영어로 진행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할 거예요. 다음으로 두 번째 사업인 해외 현지 학교 한국어 교원 파견 사업을 보면 정부에서는 해외 현지 학교 한국어 보급 확대 및 교육 글로벌화를 위해 아래와 같이 한국어 교원을 선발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지원 자격을 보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 이 급 이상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만 지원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원 금액을 보시면 유에스 달러로 이와 같은 금액을 받는데요. 교원 해외 파견 사업에 비해서 금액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국내에서 한국어 교원으로 일하는 것보다는 평균적으로 보다 괜찮은 금액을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사업은 교원 해외 파견 사업보다 면접도 좀 더 간단하고 영어로 시범 강의도 하지 않기 때문에 영어에 아쉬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지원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영어를 잘한다면 무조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영어 공부는 열심히 하는 게 좋습니다. 영어 때문에 떨어지면 진짜 너무 억울하잖아요. 추가로 해외 현지 학교 파견 사업 중에서 태국에 파견하는 사업은 지원 금액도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태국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스무 명 이상은 뽑고 있기 때문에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사업에 비해 좀 더 선발될 확률이 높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운영하는 파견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으니 이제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을 보면 첫 번째, 급여가 괜찮다는 거예요. 한국어 교원으로 일하면서 이만한 급여를 주는 곳은 많이 없거든요. 국내 어학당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도 전임이 아닌 이상은 이만한 금액을 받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두 번째, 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운영하는 사업들에 참여하게 되면 주로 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하게 돼요. 물론 대부분이 중고등학교이지만 대학교에서 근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학교 선생님으로 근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건 성인보다 학생을 가르치고 싶은 분들에겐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 경력이 없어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파견 사업의 경우 경력 몇 년이 필수 조건으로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국립국제교육원의 경우엔 경력이 없는 선생님들도 지원할 수 있고 실제로 이곳에서 처음으로 경력을 쌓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답니다. 네 번째, 자유시간이 많다는 점이에요. 아침부터 학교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 학교에 있어야겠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수업하고 수업 준비하는 시간을 빼고는 행정적인 업무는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해요. 하더라도 시험 점수 채점이나 대학교 진학할 때 추천서 쓰는 정도? 행사 준비도 있긴 한데 그건 뭐 수업 시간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출근해서 수업과 수업 준비하는 시간이 끝나면 나머지 시간은 프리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근무 시간에 자전거를 타기도 했고 잠도 자고 뭐 외국어도 공부하고 영상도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단점을 보면 첫 번째, 선발되는 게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해외 현지 학교 파견 사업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교원 해외 파견 사업의 경우에는 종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도 지원을 할 수 있는 데다 영어로 일상대화는 물론 수업도 잘해야 하니까 생각보다 선발되는 게 쉽지 않아요. 두 번째는 복불복이라는 점이에요. 사실 대학교로 파견을 가게 될 경우에는 수업 체계도 잡혀져 있고 시설도 괜찮은 곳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대부분은 중고등학교로 가게 되는데 이게 진짜 복불복이에요. 학교는 오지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파견된 곳이 교통이 정말 불편할 수도 편할 수도 있고 뱀이나 벌레 등 나의 생명에 위협을 줄 수 있는 생명체가 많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교실에 에어컨, 교실에 에어컨이나 빔 프로젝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자연재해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동료 선생님들이 좋을 수도 있고 최악일 수도 있는 등의 복불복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국립국제교육원의 파견 사업에 직접 참여하신 선생님들에게 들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이곳에 들어가셔서 우수사례 공모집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세종학당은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공공기관으로 매년 한국어 교원 국외 파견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의 목적은 한국어 교원 자격증 소지자의 해외 진출을 확대하고 급증하는 국외 한국어 학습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에 참여할 대상자를 아래와 같이 공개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정말 많은 인원수를 모집하고 있지 않나요? 무려 육십 명, 육십 명을 뽑습니다. 와우! 담당 업무는 수업도 하고 교재와 콘텐츠도 개발하는 등 다양한 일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한국어 수업 외적으로도 행정적인 업무도 다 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선발 자격 요건을 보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 소지자여야 한다고 적혀져 있죠? 그렇지만 공고문을 밑으로 내려서 세종학당별 파견 요건을 보시면 이렇게 비자 발급 요건을 위해서는 이와 같은 한국어 교육 경력과 학위가 필요하다고 적혀져 있으니까 실상은 교원 자격증만 소지하고 있어서는 지원할 수가 없고 한국어 교육 관련 학위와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 지원할 수 있겠죠. 파견지는 총 서른일곱 개의 국으로 정말 많은 국가에 파견을 하고 있어요. 이곳들을 제가 이 년마다 한 번씩만 간다고 해도 제 나이가 백 살이 넘을 것 같네요.
여튼 세종학당은 경력에 따라 급여를 좀 더 세부적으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급여와 지원비는 이와 같은데 여기 보시면 파견 지역에 따라 주거 지원비가 달라진다고 적혀져 있잖아요. 공고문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주거 지원비와 특수직 근무수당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세종학당에서 운영하는 파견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을 보면 첫 번째, 국립국제교육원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급여가 괜찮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거예요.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 이렇게 두 번 많은 인원수를 선발하기 때문에 기회가 다른 파견 사업보다 많다는 점이에요. 다음으로 단점을 보면 첫 번째, 현실적으로 한국어 교육 관련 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예요. 세종학당별 파견 요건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어야 적어도 내가 지원하고 싶은 지역에 지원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행정적인 업무가 많을 수 있다입니다. 근무 조건에서 근무 시간을 보면 주당 스무 시간에서 스물다섯 시간은 수업 준비와 행정 업무 등을 하게 된다고 적혀져 있는데요. 파견을 다녀오신 분의 말을 들어보니 파견되는 곳의 컨디션에 따라 한국어 수업보다 그 외의 업무를 더 많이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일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행사가 있는 경우에는 행사 준비와 진행으로 인해서 주 사십 시간 이상을 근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종학당 파견 사업에 직접 참여하신 선생님들에게 이야기를 들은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봤는데요. 세종학당 파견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세종학당 재단에서 발간한 사례집인 티처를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례집은 국내외 한국어 보급기관, 유관단체, 대학 등에 배포를 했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온라인에는 공개하고 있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계속 검색하면서 찾아봤는데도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혹시나 온라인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분이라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로 꼭 지정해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파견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장단점을 비교해봤는데요. 추가로 네이버 블로그나 브런치 등에 파견 사업에 참여한 한국어 선생님의 삶을 기록한 글들도 많이 있으니까 확인, 확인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